자, 이번에는 꼭 제가 탈출을 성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빠라바라바빠빠. 두구둑, 두구둑. 자, 일단 이제 필요한 것들. 방독면과 주변에 뭐 없나? 아, 주변에 아무것도 없네, 거의. 어, 이런 거. 가자. 떨궈주고. 또 아들. 라디오. 떨궈주고. 어머니. 자, 두 개. 떨궈주고. 자, 딸. 아, 이제 식량 좀 챙겨야 되는데? 아, 총, 총 먹을 시간이 없다, 얘들아. 지도! 마무리! <laughs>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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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드디어 일일째다. 어, 다양하게 갖고 왔어, 얘들아. 어, 괜찮지 않냐? 그래. 야, 완전 다양하게 갖고 왔어. 많이 챙겼어. 책도 갖고 왔지, 야. 이씨. 좋았어, 야, 넘어가. 야, 이 정도면 거의 뭐, 부르주아지, 부르주아. 그렇지. 오늘 우리가 이룬 것은 우리의 내일이 될 것이다. 그러니 잘 해내자. 그래. 뭐, 아직까지 뭐, 배고픈 것도 없고. 넘어가, 넘어가. 바퀴벌레! 아니, 아니, 바퀴벌레를, 야, 딸을 문도로 만드는 게 좋으니까, 바퀴벌레를 일단 하지 말아보자. 음, 딸 문도로 만들어줘야 돼. 어. 바퀴벌레 나왔어요.
목마름, 아직까지 목마름. 괜찮아. 목마름 괜찮아요. 자, 아빠가 한번 나갔다 오자. 아버지! 나갔다 오고. 자, 아빠가 나간 틈을 타서 메리제인이 계속 기절한다. 아하, 기절이라니. 다 탈수가 오는구만. 아, 물도 지금 많이 없는데. 어. 지금 뭐 카드놀이, 뭐, 저 뭐야. 체스판 뭐 다 갖고 와가지고 괜찮아. 아침이 되면 종종 희망이 없다고 느낀다. 우리는 함께 협력하고 조금 더 낙관적인 태도로 버텨야 한다. 그래, 그래, 그래. 낙관적인 태도로 버텨야 한단 말이야. 가자. 아, 맞다. 후레쉬하고, 야, 후레쉬 안 갖고 왔구나. 아, 큰일 났다잉. 육 일째입니다. 그래, 어떤 것도 만지지 않는 편이 좋아. 자, 이제 슬슬 배고플 거야. 어, 배고프면 안 뜨네? 어, 뜨네? 자, 메리제인만 배고픔 하나 주고, 가자. 바퀴벌레! 이 번까지만 믿는다. 바퀴벌레. 제발, 문도! 문도! 어, 바퀴벌레 살아있네? 아, 바퀴벌레. 목마름, 목마름, 배고픔. 그래, 티미한테, 아, 엄마도 밥 한 끼 주자. 혹시 모르니까. 그래. 야, 이번에 여러분들, 이번에까지 내가 진짜 못한다면, 진짜 이거는 사람이 아니야. 좋아. 탈수, 탈수, 탈수. 탈수가 많이 오네, 애들. 어, 뭐야. 통조림 두 개를 건 카드게임이 합당한 제안일까? 야, 가자. 남자라면 이런 거 걸어줘야지. 시원하게! 지기만 해, 지기만 해. 와, 이 새끼들 이거, 이씨. 아, 이거 큰일 났구만. 아, 아빠가 좀 좋은 거라도 하나 갖고 와야 될 그런 상황이야, 지금. 큰일 났어. 지금 물도 없고, 지금. 야, 씨. 맞아, 안 돼. 아빠 뭐 갖고 왔어? 아빠 왜 뒤질라 그래? 물 두 병 갖고 왔어? 방독면도 손상되고, 이 새끼 이거, 이씨. 제대로 안 했구만. 배고픔. 아, 이거 참. 어, 라디오 들어줘. 아, 큰일 났구만. 지금 방독면도 없, 없는데. 아, 지금 식량이 지금 제일 걱정이야.
자, 물. 배고픔, 목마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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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고픔. 얘 왜 또 배가 고프지? 어, 엄마 한번 갔다 오자. 그래, 우리 또 가던마. 어머니, 어머니 한번 갔다 오자. 어, 큰일 났는데, 물도 없고, 지금. 탈수 배고픔, 탈수 배고픔. 자, 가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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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침하지 마, 기침하지 마. 우린 아이 스파이 게임을 했고. 뭐야, 무슨 게임이야? 배고픔, 질병, 녹초, 배고픔, 배고, 탈수, 어. 티미도 탈수야? 아, 식량이 지금 너무 없어. 큰일 났다니까, 지금? 얘들아? 어떡해! 야, 아빠 때문이야, 이거 다. 질병, 질병, 녹초, 오케이. 라디오. 아니야, 아니야, 죽지 않아, 얘들아. 아빠는 건강해, 죽지 않아. 어, 녹초도 없어졌네? 좋아. 지금 아주 괜찮아, 지금 둘 다. 어, 이거 뭐야? 한 여자 낙타라고 주장하는 동, 아, 낙타, 아. 자, 버리겠습니다. 자, 메르스, 어. <laughs> 바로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거 메르스, 메르스 때문에 안 돼. 낙타에서 끝났어. 뭐야, 방금 뭔, 뭔 얘기했어? 지금 당장 물을 마셔야 된다. 탈수, 탈수, 그래. 나와, 이씨. 누구 배고픈 애는 없지? 뭐야, 팀이 목마르지 않잖아. 야. 보자. 감히 지금 낙타를 끌고 와? 지금 낙타 얼마나 예민한데, 지금, 이씨. 어, 엄마! 엄마 뭐 갖고 오셨어요? 어, 통조림 하나에다가, 오, 총 하나. 아, 병 걸렸네, 근데, 이거, 아. 잠깐만. 굶주림, 탈수, 탈수. 야, 아들 한번 가야겠다. 그래. 아들 한번 가야겠어. 아, 엄마 아빠가 죽기 전에.
여기 가서 물 같은 거나 뭐 그런 것 좀 좀 얻어오고. 배고픔, 배고픔, 오케이. 배고픔, 배고픔. 자, 아들 한번 가다. 아, 근데 방독면이 찢어져가지고 이제 방독면을 구해야 돼, 진짜. 큰일 났어. 자, 목도 마르고, 지금, 뭐, 괜찮아. 탈수. 탈수 배고픔. 아, 이 아줌마 많이 처먹네. 아, 통조림 두 개밖에 안 남았어. 이건 뭐야? 성냥을 가지고 노는 건 좋은 생각이 아니다. 이걸 좁은 지하 대피소에서 하는 것, 행위는 좋은 생각의 단계를 더욱 낮추는 일이다. 보급품을 살려야 한대. 아, 책이냐, 라디오냐? 야, 라, 책으로, 책을 살린 다음에 책으로 라디오를 고치면 되잖아. 그치? 좋아. 난 천재야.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라디오. 괜찮아. 책으로 저거 고치면 되니까. 아주 이 새끼들 가지가지 하는구나. 아, 통조림 진짜 개 없는데. 야, 한번 해보자. 열어보자. 문 열어보자. 뭐 가지고 간 거 있니? 아, 그래, 그래, 그래. 스프 두 개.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질병 탈수. 아, 물 개많이 처먹네, 이 새끼. 자, 이십일. 야, 왜 팀이 안 들어와? 근데. 팀이, 팀이, 팀이. 야, 제발. 야, 이거 다음날엔 돌아와 줘야 돼. 그래, 총으로 한번 쏴 죽여. 팀이 뭐 갖고 왔니? 팀이! 그렇지! 통조림 두 개다 물 하나. 좋아. 아, 얘도 병 들었어? 야, 다, 다 뒤지냐, 어떡해? 배고픔, 탈수. 배고픔과 탈수. 어, 대화해줘야 돼. 저, 저, 안 그러면 미치거든. 어, 대화해줘야 돼요. 아, 왜? 아, 너무 아팠대. 아, 너무 아팠나봐. 야. 그래. 그래도 엄마 나갔다 오자. 병든 사람이 계속 병 들어야지. 그지? 그게 낫겠지?
아, 우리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그래, 포식 한번 하자. 아니야, 그렇게 미치진 않을걸? 음, 질병. 뭐, 아직까지는 뭐. 아, 제발, 엄마가, 엄마가 치료약이라도 하나 구해와줘야 돼. 진짜야. 어, 지금 뭐 괜찮아? 아, 지금 치료약이 없어가지고 지금 저거, 이씨. 괜찮아, 지금 아직까지 괜찮아. 어, 뭐야? 어, 그래, 그래. 어, 나 주, 누구 죽은 줄 알았네. 야, 아직까지 괜찮아. 어, 아직까지 괜찮아, 아직까지. 티미가 미친 게 아니고 병 걸린 거예요. 어, 뭐야. 그래, 우리 엄마가 뭘, 뭘 갖고 왔나? 어, 통조림 네 개. 라디오 하나 좋아. 아, 근데, 다 괜찮은데, 지금 얘가 죽어버리면 지금 소용이 없거든. 아, 큰일 났네? 야, 엄마가 버텨야 돼. 진짜 엄마 없으면 우리 죽어. 야, 야, 그래. 포식 한번 하자. 딸 한번 갔다 와, 딸 한번 갔다 와. 기다려봐. 딸 한번 갔다 와. 야, 딸 한번 시원하게 갔다 오고. 그때가 죽지만 마라, 진짜. 병 걸려가지고. 탈수, 배고픔, 질병, 피로. 엄마 살려야 돼, 엄마 살려야 돼. 자, 엄마 살려야 돼, 엄마 살려야 돼. 자, 엄마 살려야 돼. 배고픔, 목마름. 엄마는 그래도 무조건 필요하니까. 제발요. 제발요, 제발요. 탈수. 탈수? 아, 지금 물이 없어. 어, 그래, 방독면 야, 고칠 수 있다. 그렇지, 우리에겐 책이 있었지. 그래, 방독면 고쳤어.
자, 방독면 고쳤고. 이제 딸이 치료약만, 치료약만 갖고 오면 돼, 치료약만. 어, 제발. 아! 야이씨! 아, 이게 뭐예요? 어. 자, 여러분들! 아니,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얘들아. 야, 아까 너무, 야, 아까 많이 갖고 왔잖아, 우리. 괜찮아, 좋아. 괜찮았어, 괜찮았어. 자, 갑니다, 여러분들. 야, 구급약 필수구만, 이거. 안 되겠어. 야, 구급약 가져가자. 방독면에서 방독면. 잠깐만. 구급약 가져가고, 요건 싹 다 가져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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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넣어주고. 그래, 이 돼지 새끼 넣어. 자, 넣어주고. 자, 책. 그렇지. 좋았어, 좋았어. 어머니. 도끼 가져가. 방독면에서 방독면, 방독면. 지도. 불가 라디오. 에이씨. 방독 못 찾겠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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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에이씨. 뭐 없지? 아이. 어, medikit 일단 챙겼어. 어, medikit 챙겼어, medikit 챙겼어. 좋아. 여기서부터 우리의 진짜 생존이 시작되는 거야. 알겠지? 아, 좋아. 아, 근데 물하고, 야, 음식을 좀 많이 못 챙겨왔다. 야, 물이 너무 없는데? 잠깐만. 아, 음식은 많은데 물이 없다니. 어, 야, 물이 너무 없는데? 아, 큰일 났다. 아니, 얘들아, 물 구해오면 되지, 뭘. 어? 야, 물 쪽으로 가자, 물 쪽으로. 야, 물 쪽으로 가자. 자, 그래. 그래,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이건 뭐야? 어? 아, 또 왜 보급품이 왜 또 그래? 아, 그냥 이거 지도를 구하고 어차피 저거는 책으로 고칠 수 있으니까 라디오는. 아, 왜 그러세요, 저희한테. 아, 라디오 망가져서 벌써.
목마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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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마름. 오케이. 자, 아들 나가서, 아니야, 딸 나가자. 딸 나가서 물 좀 구해와. 어. 물 구해와, 이 새끼야! 보급품은 분명한 시간이다. 탈수, 탈수, 탈수. 아하, 이거, 씨. 이건 뭐야? 대피소에서는 시간의 흐름을 따라가기 어렵고 지금이 낮인지 밤인지 구별하기도 어렵다. 우리의 수면 패턴도 왕가지 망, 망가져 있다. 이 끔찍한 전구는 도움이 되지 않는다. 전구를 갈아 끼울 수 없어서 안타깝다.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할 수 있을 텐데. 그렇다고 저기다가 저걸 쓰면 안 돼. 자, 괜찮아. 야, 녹초 같은 건 아무것도 아니야. 괜찮아. 녹초 정도는 뭐 아무것도 아니야. 뭐야? 어, 야, 이거. 음. 여러분, 저에게 힘을 주십시오. 여러분, 저에게 힘을 주십시오! 아, 문제가 해결됐어. 새는 게 없으면 엉망이 되지도 않지. 우리의 깔끔하고 작은 대피소로 돌아왔다. 그렇지. 배고픔. 육 일째인데 배고픔이면 그냥 가도 돼. 어, 돼. 자, 어, 뭐야. 어, 딸. 딸은 아직까지는 괜찮아. 아, 이거밖에 안 구해왔어? 야, 물을 좀 많이 구해와야 되는데. 하천 쪽으로 좀 가자, 하천 쪽으로. 배고픔, 목마름, 배고픔, 목마름, 배고픔, 배고픔, 배고픔. 아, 다 배고픔이네? 자, 가도록 할게요. 이건 뭐야? 생일 선물? 그래, 야, 이거 가져가. 좋아요. 음, 거미용 살상무기가 된 모양이다. 팀이 즐거워 보인다. 그래. 물이 많이 없구만. 탈수, 탈수, 탈, 배고픔, 목마름, 탈수. 아이고. 모든 사람이 탈수에다가, 아, 배고픔 아니구나, 얘. 자, 이걸로 주자. 자! 아들 한번 갔다 오자. 어. 자, 아들 한번 갔다 올게요. 아, 얘가 문도가 돼야지 무적이 된단 말이야. 아이씨. 탈수 배고픔. 어, 얘 왜 이렇게 많이 먹어?
아, 메리제인가 말 좀 하고. 그래, 부모가 돼서 말이야. 말 좀 해줘야지. 자, 따뜻한 음료와 진정성을 담은 대화만큼 문제를 잘 해결하는 것도 없다. 마실 것은 없지만 혼잣말하는 효과가 있는 모양이다. 오케이. 녹초, 녹초, 질병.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저 라디오를 빨리 고쳐야 되는데. 어, 어, 자, 선택지가 지금 없어요, 지금. 뭐, 지금 라디오가 고장났기 때문에. 물이 부족한 거 나도 알아. 애들아, 빨리 와라. 물 좀 내놔라. 딸을 지금, 그, 딸을 지금 수리하는 거는 좀 별론 것 같고, 일단 얘 온 거 보고, 얘가 지금 안 다쳤으면, 어. 자, 그래, 이거. 도끼로. 어, 야, 뭐야, 됐어. 어? 좋아. 아, 도끼 하나 잃었구나. 탈수, 배고픔, 배고픔, 탈수. 오케이. 도끼를 하나 잃고서, 저 지켰네. 오케이. 배고픔, 배고픔. 좋아. 야, 이걸 고쳐. 저 환기 시스템이 고장나면 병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뭐야, 왜? 왜 또 니가 걸렸어, 미친놈아. 최근 온갖 것들을 고치는데 초점을 맞췄으니 핵 대피소에 공기정화 시스템 항목이 있는 게 분명하다. 아이씨. 물렸나 보다, 야. 아니야, 아들 아직 안 죽었어. 제발. 아들아! 물! 물! 너 이 새끼 뭐 갖고 왔어? 아, 야, 음식 너무 많아요! 야, 음식 너무 많은데, 지금. 야, 음식만 다섯 개 갖고 왔어, 지금. 아, 어떡하냐? 지금 모든 게 지금 목마른데, 아빠를, 아니, 아직, 아이, 아빠 고쳐주자. 아빠 고쳐주고, 어. 아니, 아빠 나갈 거면, 아빠 나갈 거면 고치지 마. 어차피 아빠 나갈 거니까.
지금 육 일째. 자, 기다려봐. 목마른, 목마른, 탈수. 아빠하고 얘한테 물 주고. 아, 얘 물이 없어, 진짜. 아빠, 제발 부탁할게, 부탁할게요. 가서 좀 좋은, 좋은 좀 물 좀, 예, 좀 부탁하겠습니다. 아, 물이 없어, 얘들아! 얘들아, 물이 없다. 나 딸 나가겠는데? 어, 아직 안 나갔어, 아직 안 나갔어. 좀만 버텨야 돼, 좀만. 좀만 버텨줘. 아, 큰일 났다, 진짜. 야, 어떡하지? 야! 스프로라도 좀 때우고 있어봐. 어, 스프로라도 좀 이렇게 좀 국물 좀, 좀 마셔. 키워줘 봐야 애들이 소용이 없어요. 어? 키워줘 봐야 소용이 없어요. 애 집 나갔어요, 지금 둘 다. 아하, 어떡해요. 애들 이제 목이 마르네? <laughs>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미쳤어. 아빠, 아, 엄마, 어, 엄마 미쳤어. 야, 엄마 미쳤다, 엄마 미쳤다. 아빠 빨리 와요, 아빠! 아버지! 야이씨! 아, 물이 너무 없었어, 물이. 아. <laughs> 아, 물이 너무 없었어요. 야! 어? 아이고.